자, 안녕하세요. 박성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평책반 누가 신청하나요? 이런 겁니다. 어, 누가 신청해야 되고 어떤 사람에게 적당한가? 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주로 어떤 분이 신청하냐면 처음 공부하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지역농협은 정보 싸움이거든요. 정말 압도적으로 정보가 많은 사람들이 이기는데 정보가 없죠. 그러니까 뭐 농준모라든가 뭐 이런 사이트 가보시면은 뭐 되게 단편적인 지식이 많아요. 그리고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채널에서도 보면은 이 정보를 찾는 게 너무 힘들죠. 그쵸? 왜 그러냐면 이게 지역별 조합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서울에도 조합이 여러 개고 뭐 지방 같은 데도 뭐 충북, 충남, 뭐 세종은 또 어떻고 뭐 품목농협은 뭐고 뭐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잘 몰라요. 그럼 어느 지역의 경쟁률이 세고 어느 정도는 어떻게 되고 뭐 전혀 모르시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잘 모르는 분들, 이런 분들은 평책반을 신청하시면 돼요. 이게 지역만 잘 선택해도 합격률이 확 올라갑니다. 진짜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정보 싸움이 압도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분들, 이런 분들은 처음 공부하는 분들이 이제 신청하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처음 시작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 그러니까 뭐 자소서를 써야 된다는데, 뭐 필기는 뭘 봐야 된다는데, 뭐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는데, 이게 정말 다릅니다. 이게 다른 회사하고 진짜 달라요. 자소서도 형태가 다르고요. 자소서 형태도 다르고 필기 공부 형태도 다릅니다. 지역별 편차도 있고, 뭐 육공육공은 있고, 뭐 육공칠공은 또 뭐고, 뭐 칠공칠공은 뭐고, 또 이게 바뀐다는데 이건 또 뭐고, 뭐 사지선다인가 오지선다인가, 뭐 아무튼 과목은 뭐고 잘 모르죠. 몰라요. 그리고 맨날 바뀌어요. 그래서 대처를 하는 방법이 되게 평, 굉장히 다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 한 이, 삼 년 정도 공부하고 떨어지는 분들이 많이 와요. 이게 되게 좀 그냥 고신의 책 한 권 사서, 사가지고 뭔가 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슨 뭐 그 공부를 좀 해가지고 이렇게 붙는 분도 계시죠. 근데 그런 분들은 제 생각에 좀 운이 좋은 것도 있고 좀 공부를 잘했던 분들이에요. 사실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좀 전략적으로만 잘 승부하면 한 번에 붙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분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직장인인데 공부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정보가 부족하니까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얘는 정보 싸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시간을 들여가지고 뭐 찾아보면 되죠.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근데 이게 되게 띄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뭐 챗지피티에 돌려도 안 나옵니다. 얘는. <laughs> 어디 물어봐도 안 나와요. 되게 이상한 얘기만 하거든요. 얘한테 물어보면. 그래서 정말 정보가 많이 있는 <laughs> 저희 회사를 찾는 거죠. 유일합니다. 이, 이 세상에 없어요. 이 컨테, 이런 컨텐츠하고 이런 정보를 갖고 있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정말 한 삼 년, 거의 이, 삼 년 됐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의 얘기를 듣고 많은 계약직분들, 합-, 합격한 분들하고도 소통을 하니까 그 지역별로 어떻게 되는지를 대충 알아요. 뭐 전부, 전부 다 할 수는 없겠죠. 저희도. 한 십 년 하면 진짜 다 알 것 같아요. 그냥 어떤 형태고 뭐 어디는 힘들고 어디는 쉽고 뭐 이런 거 다 알아요. 그러니까 다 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알고 있죠. 그리고 그 노하우가 다 축적되다 보니까 저희가 굉장히 정보에 있어서 앞섭니다. 다른 어떤 곳도 이렇게 아, 정보를 알고 있는 곳은 없어요.
저희밖에 없거든요. 이 세상에서. 자, 그래서 어, 직장인인데 공부를 모르는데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에게 평책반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삼 년 정도 공부했는데 매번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자소서에서 많이 떨어지는 분들, 필기에서 떨어지는 분들, 면접에서 떨어지는 분들, 면접도 이 면접 준비를 잘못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이 지역농협은 면접 스타일이 완전 다릅니다. 완전 달라요. 이걸 모르는데 무슨 면접 준비해봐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준비 방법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다른 회사랑 완전 다릅니다. 얘네들은. 필기도 무슨 어휘를 그렇게 많이 보는 회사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응용수리도 이렇게 막 어렵지도 않으면서 이것도 뭐 쉬운 것도 아니면서 또 어떤 걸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어, 떨어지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이 년 삼 년 공부해도 떨어지는 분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아니고 다섯 번째인가요? 수포자. 그러니까 수학을 이제 포기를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참고로 저희 회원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번에 들어온 분들 팔십 퍼센트가 거의 초등 수학부터 합니다. 그럼 초등 수학부터 하면 됩니까? 돼요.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실력에 맞게끔 공부를 해야 되는데 무슨 문제집 하나 사가지고 풀다 보면 아예 안 되죠. 그럼 한 문제 푸는데 막 삼십 분씩 걸린단 말이에요. 효율이 무조건 떨어지죠. 그러니까 다른 과목도 해야 되는데 이거 하다가 다 뺏기면 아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그러면 그걸 딱 누군가 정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회원님 실력에 맞게끔 여기까지만 하세요. 얘는 안 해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하세요. 이렇게 딱 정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뭐 책 몇 권 보고 뭐 중학교 수학 본다고 됩니까? 그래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어떤 분야를 해야 되고 어떤 지역은 뭐가 나오고 이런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맞춰서 이제 좀 해드리니까 수포자분들은 좀 수월하죠. 그리고 공부 재미도 들리고. 자, 그 다음에 금융권이나 유통 관련 일을 전혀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합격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뭐 다양한데 뭐 당연히 금융권 유통 관련 분야에 있는 분들은 저희가 계약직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회원들 분 중에 계약직 분들이 많이 신청하시는데 그런 분들 제외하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뭐 막 그때도 말 설명드렸지만 뭐 대부분 사무직 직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사 중소기업에 사무직 다니는데 어 좀 더 높은 데로 가고 싶다. 그런 분들도 꽤나 계시고, 아 그런 분도 계시네요. 뭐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다니신 분들은 아세요. 지역농협이 얼마나 좋은 회사인지 다 바-, 옮기고 싶단 말이에요. 그 지역별로 좀 편협한 게 있죠. 그러니까 이제 폐쇄주의 문화가 좀 있어요. 지역농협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모여 있다 보니까 안 그럴 수가 없죠. 근데 새마을금고나 신협은 더 심합니다. 가보시면은 아, 뭐 말도 못합니다. 저 많이 들어봐서 알게 되죠. 그럼 이제 아, 지역농협은 너무 안 좋아 이렇게 편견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서 한 일, 이 주만 있다고 <laughs> 가보시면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해요. 뭐 다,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물론 나쁘게 이렇게 얘기, 지역농협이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신데, 어, 그거는 상대적인 거니까 그렇겠죠. 자, 그래서, 어, 유통 관련 일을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 저희 평책반을 신청하시면 돼요. 뭐 간호조무사, 그 다음에 뭐 요양보호사, 그 다음에 뭐 사무직 직원들, 좀 더 높은 연봉을 받고 싶은 공무원분들, 공무원도 요즘 많이 신청하더라고요. 공무원분들이 엄청 신청해요. 그러니까 이제 한 구 급에서 신-, 시작하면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한 팔 급이 되더라고요. 그럼 이제 그 정도 급에서 이제 좀 지치는 거죠. 연봉 상승률도 낮고, 그 특히 공무원 중에서도 지방직 공무원들이 많이 신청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경기권, 경기권은 연봉이 좀 세잖아요. 그 지역 농협이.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충분히 옮겨도 괜찮으니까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신청을 합니다. 그 공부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이 시험은 특히 여러분이 생각할 때 무슨 뭐 전업으로 해야 되냐 그럴 필요 없어요. 저희 회원의 팔십 퍼센트가 직장인입니다. 합격자도 거의 대부분 직장인이에요. 직장 다니면서 다 붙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시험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자, 그 다음에 그런 분들 계시죠. 어, 누가 옆에서 하라고 해야 공부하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본인은 잘 못하는데 하라고 막 쪼이면, 그러니까 엄, 몸 쪼인다고 하죠. 막 쌍욕을 하고 막 욱박 지르고 너 안 하면 죽인다 막 이렇게 <laughs> 해야 하는 분들 있잖아요. 저희가 좀 알러트 기능으로 좀 알-, 많이 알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좀 하자, 같이 하자 그런 것도 있고, 저희가 일 대일 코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일주일마다 만나다 보니까 억지로라도 신청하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뭐 공부를 안 해도 상관, 뭐 이렇게 많이 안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만나면 친해지잖아요. 여러 번 만나다 보면. 그럼 미안한 거야. 내가 공부를 안 한 게 미안하니까 이, 삼 일 전에는 그냥 어떻게든지 간에 이 낸 숙제라도 좀 하자. 그런 게 있어요. 그럼 꾸역꾸역 하다 보면 또 재밌거든. 그럼 또 이제 만나다 보면 또 이제 친해질 거 아닙니까? 그 코치하고. 그러면은 저희 코치진들이 이게 좀 잘해줘요. 뭐 시아시아도 잘하자, 앞으로 더 하자 이렇게 막 하거든요. 그럼 또 해와요. 그럼 서로 이제 윈윈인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합격하는 게 아, 좀 쉬워졌다. 그런 분들이 많은 거죠. 자, 그 다음에 계획을 잘 짜주면 실천에서 성과를 달성하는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계획은 잘 못 짜. 근데 누군가 계획 짜준 거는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어. 내가 요건 또 잘하지. 이런 분들 있잖아요. 성실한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분들이 대부분 다 성실하거든요. 그럼 계획만 잘 짜주면 내가 합격할 수 있어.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분들은 그냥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합격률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요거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 제가 금융권에 있어봐서 아는데 그 회사를 잘 선택해서 갔다는 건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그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지역농협은 지역별 편차가 있긴 하겠지만 지역 내에서 거의 탑 원에서 탑 투에 들어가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특히 지방으로 갈수록 지역 농협만 다닌다고 해도, 어, 부모님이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그 뭐 중소기업 같은 데 다니면 어머니 뭐 자기 자랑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이 지역농협 들어가면 다 자랑하죠. 그만큼 좋은 회사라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삼성 다니는 거 엄마가 얼마나 자랑하겠습니까? 우리 애들 삼, 우리 애 삼성 다녀, 엘지 다녀 이런 거예요. 지방 가면 거의 그런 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분들이 신청을 하셔서 저 연봉 육천, 오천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올라가면서 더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직급이 올라가면 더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걸 생각하면은 저는 충분히 지역농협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꼭 같이 공부해서 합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만입니다. 끝.